드디어 물을 빼서 새우의 생사를 확인하는 거야?
응.
그래, 그 방법이 제일 나을 것 같아, 우린 아무래도.
이게 새우를 우리가 좀 일찍 넣은 것도 같고,
내 말을 들었어야지. 내가 너무 좀 빠르다 그랬잖아.
새우를 넣을 때 온도가 너무, 그 밤 온도가 너무 추워서 좀 더 방 안에서 좀 키우다 내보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새우가 있는지 없는지 생사를 좀 확인해야.
아, 몇 마리라도 살았으면 좋겠다.
한 10마리 살았으면
아, 맛이라도 보게. 아깝잖아. 12만 원에다가 그 먼 고창까지 새벽같이 <laughs> 달려가고.
이 정도면 한두 마리라도 걸려 나와야 되는데,
지금 좀 사다가 넣었어야 돼, 지금.
그래, 지금쯤 들어갔어야 돼.
한 20일 됐나요? 큰 징거미 새우 한번 열심히 키워보겠다고 저렇게 큰 풀장까지 설치하고 했는데 1000마리나 되는 새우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또 없어요? 한 마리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글쎄, 실패 원인은 아마도 기온이 좀 안 맞은 것 같죠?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내려가서 아마도 새우들이 견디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망했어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 어느 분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말을 안 들었어.
내년에 다시 시도하는 걸로.
됐어, 나 안 해.
내년에는
성공할 자신 있는 거죠? 그래요. 내년에 다시 해요. 실패는 뭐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도 있잖아요. 막연히 쉽게 생각했던 징거미 새우 키우기는 비록 실패했지만 저희는 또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다 깎았어요?
오늘 깎을 만큼은 다 깎았어. 이제 내일 복숭아밭만 좀 하면 되겠네. 그 약 저기 치고. 아, 더워.
어디가?
수영장.
수영장? <laughs> 징거미 새우 대신 자기가 들어갈 거야? 수영복 입고 <laughs> 들어가야지.
더워서 죽을 것 같아. 얼굴에서 막 열 묻어나. 아, 뭐야 이거.
새우는 어디 가고 첼리파머님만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인가? 기대했던 새우는 한 마리도 남아있지 않고 빈 풀장만 남아있네.
<laughs> 뭐야, 또 언제 그걸 입었어? 작정을 했구만. 풀 다 베고 들어가려고. 아, 대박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 봐. 어서 다이빙 해야지.
안 돼, 안 돼, 추워.
아, 다이빙 해.
추워서 안 돼.
벌이야, 벌. 새우 잘못 키운 벌.
아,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하겠다.
와, 여기 막 벌레들이 알라놓네. 물 좋으니까. 시원해.
아, 조금만 뒤로 가봐. 하면 진짜 잘 받는다.
시원해.
<laughs> 진짜 시원해. 추운 거 아니야?
아! 아!
아, 어? 추운 거 아니야?
시원해.
저기 도로에서 다 자기 다 보여.
어?
도로에서 자기 여기 수영장이 다 보여.
시원해. 아,
아니, 시원하다니 정말 시원한 거 맞아요? 추워 보여요, 너무.
시원해. 야.
근데 일부러 새우 죽인 건 아니지? 자기가 수영하려고. 어?
아! 걷어내야 되겠다. 이거 참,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어째 새우 다 죽은 걸 우리 남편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시원하다.
물 좋아하는 남편 풀장에 들어가니까 저렇게 또 좋아하네요.
이거 걷어내는 거 하나 마트가 하나 사야 되겠다.
옷 내려 뱃살 나왔어. <laughs> 뒤에도.
벌레들 걷어내는 거. 여기다가 염소 수용액 하나 넣어가지고
근데 햇빛 찔 때는 너무 쨍쨍 찌겠다.
햇빛 칠 때 뭘 하나 만들까?
응. 에휴, 올해는 새우는 다 죽인 걸로 하고
시원해.
자기만 시원하면 됐지 뭐.
햇빛이 안 들어서 춥다.
<laughs> 하필 물 들어갈 때 햇빛이 안 들어?
아,
일하다가 더우면 물속에 풍덩 들어가면 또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올여름은 뭐 무더위 걱정 없겠어요. 저걸 한번 그렇지. 썸네일용으로 잠깐만 그렇게 한번 떠 있어봐요. <laughs> 그냥 움직이지 말고 떠 있어봐. 썸네일용으로 하는지. 응. <laughs> 아니 그거밖에 못 잡아. 어?
추워서 그래, 추워. 아, 새우보다 이거 하나 있는 게 낫다.
못 내려. 옷 좀 내려요.
새우 하나 있는 것보다 이거 하나 있는 게 나아.
아유 괜히
물은 물이 많으니까 여름에는 우리 집에는 장마철쯤 되면 물이 많잖아 항상. 계곡 여기 쫄쫄쫄 흘러내니까 그거를 빨아들여갖고 이렇게 풍족하게 수영장을. 시원해.
계곡물이지? 지금 저쪽에 산에서 넘어오는 물이잖아.
산에서 내려오는 물.
일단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다.
막 저기도 막 펄펄 나오고 있지, 또 펄펄 나오고 있지. 물론 전기세가 좀 들어가지만. 염소 소독을 해야 돼. 아무리 선물이라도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벌레들도 많이 생기고 녹조도 끼고. 그래서 요거 염소 소독약 얼마 안 하거든요. 요거 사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나씩만 넣어주면 녹조도 안 생기고 벌레도 덜 있고 훨씬 좋아요. 그래서 꼭 이거를 넣는 게 저는 추천드려요. 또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지. 아니, 수영장에 들어갔으면 수영하러 들어간 거 아니야? 차갑다 생각 말고 빨리.
근데 진짜 시원하다 이거. 너무 행복해.
아니, 새우 죽은 걸 되게 행복해하는 것 같아. <laughs> 새우 죽은 걸 되게 행복해하는 것 같아.
나 너무 좋아. <laughs> 새우 안 키워도 돼.
참, 나 먹고 싶거든? 배꼽이 적나라하게 보여, 그 옷이. <laughs>
모자이크 해야지.
그 옷 이상해.
아니야, 안 보일 거야.
아니, 적나라하게 보여. 내가
내가 보기?
뱃살하고 배꼽하고 이거 다 비쳐. 이렇게 배에 딱, 이렇게 해야지.
내 뱃살 여기 있다 그래?
이렇게 하면 다 겹쳐.
내 뱃살 여기 있다 그래?
아, 참. 뱃살 다 보이거든? 역시 더울 때는 물만 한 게 없죠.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
이거 당장 사야 되겠네. 그물 하나. 큰 거로. 더 너무 약하고. 아, 이 수영장 때문에 너무 시원합니다. 새우 키우려고 만든 수영장이었는데 새우는 다 죽고 새우 대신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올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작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잘 됐어요.
아, 그래도 새우 먹고 싶어. 내년에 또 할 거지?
내년에 다시 할 거예요. 내년에 또 공부해서 할 거예요. 너무 일단 생물을 키우는 건데 너무 쉽게 생각했던 거가 패인의 원인인 것 같아요.
에이, 아쉬움을 남겼지만.
아쉬움은 남지만 그래도 올겨울 시원하게 저하고 우리 올여름
올 겨울이요? 올 겨울? 웃음이 나옵니까? 교통비까지 해서 한 15만 원 돈 날라가지 않았습니까?
경험을 했잖아요. 아, 생명을 키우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어느 분이 댓글 달았잖아요. 그거 잘하지 않으면 완전 다 폐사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었어.
덕분에 원래는 수영장 이거 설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새우 덕분에 또 설치했고, 새우가 죽는 바람에 우리 남편은 올여름
수영장 얻었습니다.
가끔이나마 물속에 들어와서 놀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좋게 생각해야죠.
일하다가 따서 복숭아 따다가 더우면 수정 들어왔다가 뭐 얼마나인데 뭐.
저희한테 새우 잘 크고 있냐고 안부 물으신 분 이 영상 보셨죠? 이제 새우에 대해서 묻지 마세요. <laughs> 저희 속상한.
첼리파머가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남편이 들어가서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
가을이 좀 넣어봐요. 우리 가을이 수영 선수 좀 볼까?
가을이. 나봐. 아, 천천히, 물을 좀 묻혀 조금. 넓고 넓은 풀장에 강아지와 우리 첼리파머님 아주 신났어요.
가을 너무 시원한데 더 닦아야 되는데.
나야지, 일로 오지. 일로 오라 그래봐. 가을아, 일로 와봐. 아이고, 잘하네. 이 가운데로 와야지.
엄마한테 가야 돼.
가을아. 아이고, 잘하네. 여러분은 지금 개 헤엄을 보고 계십니다.
가을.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난리 났어. 시원하고 좋지, 뭘 그래, 임마.
아, 뜨거워.
아, 차가워.
뜨거워. 옛날에 공주 얼마나, 너 공주, 너는 엄마 얼마나 수영 잘했는데.
자기가 손을 놔봐. 걔 잘하시는데 왜. <gasps> 잘한다. 자꾸 나갈라 그러지?
섰어.
어? 발톱이?
딱 맞추고 섰어.
우리 집 댕댕이들 첼리파머님과 올여름 풀장에 자주 들어올 것 같은데요.
시원하지, 가을아.
아유, 시원하겠다.
아유, 싫어. 싫어? 싫어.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첼리파머님 계속 물놀이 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